지금 돌이켜보면 우습기도 하지만 후회는 남기지 않았어. 사랑했으니까 못했어. 첫째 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이제 더는 없겠지만 지난 날로 남겨야지. 저는 아무렇지 않았는데 이제 달라. 너무도 길게 느껴지고 가슴이 쓰리고 따가운 소리 들어. 내 시간이 아까웠어. 내 시간이 참 미웠어. 지금 돌이켜보면 어렵긴 하지만 후회는 남기지 않았어. 지난 생각 못했어. 첫째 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이제 더는 없겠지만 지난 날로 남겨야지. 아주 가끔은 그리워할 거야 너. 사실 가끔은 아직도 자주 가지. 아주 가끔은 눈물이 흘릴 거야. 그래도 괜찮다고 그날 거야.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이제 더는 없겠지만 지난 날로 남겨야지. Oh baby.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DAY6입니다.
안녕하세요, DAY6입니다. 올해 6월에 이어서 네, 이렇게 쇼미 Youth Part 2, 아 쇼미 아니고 네, Youth Part 2, 네, Remember Us로 이렇게 다시 컴백하게 되었는데요. 오랜만에 또 음악 방송하니까 약간 조금 떨림도 다시 또 되살아나는 것 같고, 네, 네, 이번 곡이 되게 좀 저희는 되게 마음에 들게 뽑혔다고 생각을 해서 네, 저희 재밌는 활동 됐습니다.
지금 긴장해 보여요.
원필이에게 2018년 올 한 해는 행복한 1년이었나요? 저는 원필이와 DAY6 덕분에 아주 행복했어요. 혹시 올 한 해를 더욱 행복하게 마무리하기 위한 원필이만의 소소한 계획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저는 12월이 다 가기 전에 부모님을 모시고 드라이브를 하는 게 목표랍니다.
와우.
네, 필이에게도 스케줄 외에 이런 사소한 계획이 있는지 혹은 없다면 무엇을 하고 싶은지 궁금해요. 항상 고마워요. 하트. 지연 S2님이 보내주셨는데
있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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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저는 소소한 계획이 있다면 내년에 아주 짧게라도 뭔가 어디론가 국내라도 뭔가 여행을 가는 게, 네, 소소한 계획 중 아주 짧게라도, 네, 긴 일정이 아니더라도 하루 아니면 이틀 정도만 딱 어디 국내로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있으신가요? 여행? 여행 떠나고 싶다. 제주도 어때요 그러면?
제주도 좋죠. 너무 좋죠. 우리가 또 네, 그렇죠.
아주 추천합니다. 예.
우리가 또 인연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아, 그럼요.
네.
비노님께서 이번 앨범 타이틀곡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한 소절만이라도 불러주세요 해가지고.
오, 저희가 코러스 넣어줄게요.
네, 아싸. <laughs> 아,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꿈만 같았었지.
왜 이렇게 소극적이죠?
소극적이셔서요.
아, 그래요?
네.
네, 여튼.
뉘앙스를 따라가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성진이 그 underscore 그 0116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Underscore.
네. 늘 내 하루의 위로가 되어주는 성진이의 목소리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Fantastic Baby 부르는 거 보니까 랩에도 소질이 있는 것 같은데 이번 앨범 수록곡 완전 멋지잖아. 영현이 랩 파트 성진 오빠의 목소리로 들어보고 싶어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예.
이걸 형 저희 그 버전으로.
그것도 또 잘하죠. 네. 건들건들거리면서 걸어 세상을 내 발 아래에.
리듬 없이도
리듬이 몸에 배 있어.
리듬 몸에 배 있어.
음악 없이도 리듬이 몸에 배 있어.
창문에 비친 나를 보고 와서.
창문에 비친 나를 보며 What's up?
네, 노래 부르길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진짜 노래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노래 진짜 잘해요.
네, 이번 앨범 수록곡 완전 멋지잖아를 완전 멋지잖아 가사를 영케이 씨가 거울을 보고 썼다는 설이 있는데 진짜인가요? 진짜 맞는 것 같으니까 완전 멋지잖아 한 소절 불러주세요 라고 써있는데 사실 저를 생각하고 쓰진 않았고 약간 만화 캐릭터 중에 그렇게 멋지지 않은 캐릭터인데 그 약간 캡모자 옆으로 이렇게 딱 쓰고
네, 맞습니다.
개구쟁이.
이러면서 걸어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 장면 생각하면서 썼고 그 한 소절은 그 같은 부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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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건들거리면서 걸어 세상이 내 발 아래에 음악 없이도 리듬이 몸에 배있어 창문에 비친 나를 보고 What's up?
오.
오, 별로 다를 게 없네요, 저랑.
아.
와.
60초 underscore님이 행복했던 날들이었다라는 타이틀을 보고 저의 행복했던 날들을 생각하다 보니 팬미팅 때가 생각났어요. 그날 못 봤던 그만 귀여웠으면 해를 부르는 재영 오빠를 꼭꼭꼭 보고 싶어요.
어허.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잠깐이라도 좋으니까 불러주세요.
오,
가사 기억나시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베베베 베이비 내 심장 멈추기 전에 이제 그만 귀여워줘 이제 베이비.
나나나나나.
예.
아, 네. 같이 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아, 예.
그러니까 다시 한번 딱 하면 되게 깔끔하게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억이 잘 안 나서.
뭐라고?
어쨌든 이제 DAY6한테 보낸 질문도 있는데
네.
하우스님이 보내주셨어요. 마이데이에게 행복했던 날들을 선물해준 응?
혜진?
<laughs> 선물해준 완전 멋진 <laughs> DAY6.
네.
지금 바로 옆 사람의 완전 멋진 모습 또는 습관을 따라해주세요.
제이 씨의 네, 가장 자기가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 포즈.
너무 파악해요.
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아니, 제이 씨가 약간 뭔가 좀 이제 카메라 좀 들어오거나 약간 이런 샷에서는 눈을 조금 크게 떠요.
아, 저 뭔지 알아요.
네.
눈이 작아서 힘들어요.
아니에요. 눈 초롱초롱 하고 귀여워요.
네. 네.
원필 씨는 공연에서 특징이 있는데 고음 올라가거나 좀 쉽지.
진짜요? 응.
약간 떼창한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손이 올라가요.
아, 나도 그 오른쪽 하고 싶었던 이유가 그건데. 딱 그.
아, 안 올라가. 오케이.
그 손끝이 포인트가 이제 있어요.
포인트가 또 그건 아닌데.
네.
요게 있어야 돼요.
네.
요게, 요 선이 살아 있어야 돼요.
아, 뭔가 꺾여 있어요, 어딘가. 네.
그게 그렇게 돼요. 좀 이상하게. 네. 그러면 네. 저는 이제 영케이 형 따라하면 영케이 형도 살짝 좀 쉽긴 한데 조금 이제 일단은 되게 베이스에 열중할 때 공연에서 좀 이제 락적인 요소가 많은 곡들을 할 때
네.
오케이.
일단은 이렇게 돼서 아, 이거 안 웃길 것 같아. 나 혼자 너무 민망할 것 같은데.
죄송한데.
예, 아예 뭐.
응? 아, 이건데 안 웃기네요. 아, 안 웃겨. 내가 누굴 못 따라해요, 잘.
되게 처음 보는 모습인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네.
예.
누굴 따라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예 뭐 제가 앞으로 그럴게요.
네. 네.
예. 네. 도훈 씨는 아무래도 그 도훈 씨도 드럼 칠 때 가장 멋있지 않나 싶습니다.
맞아, 맞아.
집중해서 드럼 칠 때 이제 최근에 진짜 열정적으로 코러스를 따라 부르면서 칠 때 뭔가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래? 아, 그래요, 제가? 아, 그래요?
아시잖아요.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 네, 좋아요.
예.
그냥 따라해주는 해리 형은 살짝 쉽긴 해요.
저는 성진이 형 이제 음악 방송에서 카메라 잡히면 이제 성진이 형 표정을 따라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아, 뭔지 알아요. 약간
오, 멋있다고 생각한 표정인가요?
도훈 씨 뭔지 알아요.
오호.
그 자켓 촬영할 때도 그러는 거.
예. 예.
예, 약간 눈이 살짝 감기면서
예. 아니요, 눈썹이 딱 올라가요, 이렇게.
한쪽이 이렇게.
아무래도 머리 스타일 때문에 그렇게 변한 것 같아요.
오호.
네.
그래요?
네, 좋아요.
제가 저런 표정을 지었나요?
그러면.
네, 아무튼 이렇게 저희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인기가요 사전투표는 멜론 아지톡에서.
아지톡에서
지금까지 DAY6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